싸이 높은 수익률이 보이십니까? 아, 단 하루 만에 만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계의 고인물, 음, 코인물입니다. 누구나 어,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고 싶어 어, 주식에 투자하곤 합니다. 워렌 버핏을 꿈꾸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죠. 깡통을 차기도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한국 주식에서 손실을 보게 되면 어, 미국 주식으로 넘어가게 되고 어, 이마저도 시원찮다 싶으면 이제 코인판에 뛰어들게 됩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수익률을 보면서 아, 그때로 돌아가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사둘 걸 하는 후회에 잠기기도 합니다. 기회는 계속 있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아니더라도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으로 졸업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제 다음 기회를 노리면서 어, 비트코인으로 도, 조단위 세계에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갖고 있다는 제 마이클 세일러를 꿈꾸며 투자를 해봅니다. 그러나 코인 투자 쉽지 않습니다. 내가 산 코인이 루나처럼 상폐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상폐가 아니더라도 어, 내가 산 코인이 고점에서 물려서 크게 하락하여 손실을 입기도 합니다. 이것에 대한 문제는 간단하죠. 어, 큰 돈을 벌고 싶은 마음에 너무 많은 시드를 투자한 것이 파건이 됩니다. 하락하게 되면 내 지갑도 내 멘탈도 녹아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시드머니를 가지고 크게 불리는 것이 아니라 시드머니가 사라지게 되면 너무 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예, 작은 돈으로 굉장히 큰 돈을 불릴 수 있다면 한번 어, 시도를 해보시겠습니까? 이것은 잘못하면 청산을 당할 수 있는 레버리지 선물 투자가 아닙니다. 코인판에는 하루 만에 만 퍼센트, 즉 백 배 넘는 코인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일어나는 이벤트인 것입니다. 따라서 한 번만 맞춰도 만 원이 백만 원이 되고 이 백만 원을 또 한 번 맞추게 되면 어, 일억이 되는 돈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 수 있는 이 코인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입니다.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면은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신 뒤 카톡방에 입장하셔 숫자 십 번 입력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코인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잊지 마시고 숫자 십 번 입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